또 지난 주말에 교회 예배 현장에 다녀오셨죠? 차량을 이용해서 예배를 드린 교회가 있다고요?
네, 서울 중랑구에 소재한 서울씨티교회입니다. 서울씨티교회는 29일 주일 예배를 드라이브인 워십 서비스로 드렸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드라이브인 자동차 전용 영화관 같은 주차된 차량 안에서 안전하게 예배하는 방식입니다. 이날 평소 주말 예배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교회 옆 송곡고등학교 운동장에는 성도들의 차량이 열과 행을 맞춰 주차됐습니다. 주차장 입구에서는 입차하는 성도들에게 교회 주보와 물 등을 나눠줬고, 차량을 갖고 오지 않은 성도들은 운동장 벤치에서 약 3m 이상 거리를 두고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서울씨티교회 조희서 목사는 지역사회와 공존하는 예배를 드릴 방법을 고민해왔다고 하는데요. 조 목사의 설명 들어보시죠.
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장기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장기화될 때 예배 공백이 너무 크지요. 그리고 교인들이 너무 또 예배에 대한 갈급이 커요. 그래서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 정부의 시책, 당국의 시책도 있고 또 교인들의 그 열망도 있고 그것을 조화시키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주차장에서 드리면 되겠다 해서 drive worship 서비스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마치 자동차 전용 극장처럼 예배를 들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서울씨티교회는 지난 2002년 당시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송곡고등학교에 강당을 지어주고 기부채납 방식으로 강당을 예배당으로 사용해오고 있습니다.
예.
주일학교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점을 활용해 드라이브인 워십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이날 예배는 법에서 허용하는 FM 주파수를 활용해 라디오를 통해 예배를 드렸습니다. 조 목사는 시중에서 FM 송출기 약 18만 원에 구입할 수 있었다며 야외 주차장이 있는 교회들이 드라이브인 워십의 도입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예배에서 성도들은 차량의 창문을 열고 함께 찬양하고 나라와 민족 그리고 한국교회를 위해 합심기도도 드렸습니다. 조 목사는 우리 사회의 위기에 한국교회가 늘 함께 고통을 나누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다며 혼란과 고통에 빠진 우리 사회를 정상화시키는데 교회가 앞장서서 섬기고 노력하자고 밝혔습니다.
예.
네, 서울시티 교회 같은 경우에는 또 주일 오후에는 운동장을 개방해서 다른 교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 드라이브인 워십이 교회 예배 한 대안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